상향은 누구에게 무엇을 얼마만큼 하냐에 따라서 평가가 길가의 보도블럭 높이만큼 오르거나 롯데월드타워 마냥 올려보다가 목이 아플 수준으로 떡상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요정의 바람이라는 좋은 기술을 받았음에도 큰 영향을 주지 못한 엘풍이나 세차게 휘두르기를 받고 레이드와 배틀리그 양면으로 현역의 자리에 오른 삼삼드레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둘보다 적지도 크지도 않은 적당한 수준의 상향을 받은 적당한 포켓몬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데스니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니칸은 하나지방에 등장한 단일 고스트 타입 포켓몬이며 컨셉은 이집트의 관이지만 도감에서 하는 짓 보면 흔한 반도의 사람 잡아먹는 포켓몬 중 하나입니다. 데스니칸의 능력치는 이러하며 고스트 타입 내에서 방어력 이 위나 될 정도로 높은 수치를 가진 내구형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스니칸이 배우는 기술들은 이러하며 주로 해당 기술 배치를 자주 사용합니다. 데스니칸에 대해 평가해보자면 적절한 상향이란 무엇인가를 보여준 포켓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스니칸의 경우 포켓몬고에 등장한 당시에는 그다지 좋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높은 내구값과 단일 고스트 타입이라는 다른 내구형 고스트 타입들과는 분명한 차별점이 존재했으며 차징들 또한 우수했지만 그놈의 퀵 무브들이 아쉬운 기술들로만 구성되어 있었기에 입구부터가 관짝으로 향해 있는 할로윈에 맞춰 나온 포켓몬 정도로 기억에 남았습니다만 이후 밸런스 패치로 섀도클로를 받으면서 평범한 상향 정도가 아니라 관을 오한마로 부숴버릴 수준의 떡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메이저 반열에 오른 만큼 이제서야 데스니칸의 단점들 또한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바로 고스트 타입으로서의 한계치가 명확했다는 겁니다. 다른 고스트 타입들과 비교해보자면 자신의 카운터인 악타입과 노멀 타입들에게 저항하기 위한 수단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데스니칸이 그런 상황일 경우 비자속 기술들에게 효과적인 타격을 입히지 못하며 악타입에게는 전부 다 반감이기 때문에 큰 타격을 입히지 못한 채로 에너지 기부천사 마크투가 되어버립니다. 다른 기술들을 배운다면 모르겠지만 본가에서 배우는 기술들을 기준으로 보면 더 나아질 가능성이 없어 보이기에 현재가 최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하이퍼리그에서 사용하기에는 엑스라지까지의 육성이 필요하기에 제대로 키우려면 비용이 꽤나 요구된다는 점입니다. 흔히 말하는 관짝 뚫고 나온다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포켓몬 데스니칸. 다만 본가에서 배웠던 기술들 탓에 이곳 포켓몬고에선 자신의 최악의 단점마저 극복하지 못했다는 점은 좀 아쉽다고 생각합니다.